자, 농도사가 들깨베기를 다 끝냈습니다. 10월 9일 들깨가 다 익어서 들깨베기를 끝냈고 들깨밭에 이렇게 뉘어놨습니다. 이거는 다음 주나 다다음 주 한 10일 정도 지난 다음에 잘 말린 다음에 이제 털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들깨는 구석구석 여기저기 심어 놓은 상태고요. 안녕하세요. 주말농장 농장주 농도사입니다. 오늘은 2023년 10월 9일 한글날 아침이고요. 주말농장 농장주가 농장에 나와가지고 이번엔 들깨를 한번 베려고 합니다. 들깨는 상당히 몸에도 좋고 면역력 강화, 항산화 효능, 혈액순환, 피부 미용, 심혈관 질환 뭐 이런 거에 엄청 좋죠. 예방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그런데 기르기도 쉬워요. 대신에 수확량은 생각보다 많지는 않고요. 주말농장 농장주는 매년 기본적으로 이렇게 텃밭에 이것저것 심고 남는 모든 땅에는 다 들깨를 심습니다. 들깨는 일부 저쪽에는 이렇게 좀 베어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방울토마토 좀 자라고 있고 들깨가 지금 반쯤 이상 베가지고 다 이제 뉘어놓은 상태고요. 들깨 베는 시기는 매년 대동소이하더라고요. 경기 북부 기준으로 해서 한 10월, 10월 한 10일 전후, 요때 베면 되고요. 매년 똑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들깨는 정식 후에 모종으로 옮겨 심은 뒤에 100일 전후, 그러니까 뭐 한 7월 정도에 심으면 8월, 9월, 10월 해가지고 한 100일 정도 이렇게 되면은 베면 되고요. 그리고 들깨꽃이 피고 난 뒤 30일 전후, 그러니까 이게 한 9월 10일 정도에 이렇게 좀 들깨꽃이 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꼬투리가 반쯤 이상 이렇게 좀 갈색으로 갈변 현상이 일어나 가지고 익은 상태고요. 요때 베는 것이 가장 좋더라고요. 그래야지 씨앗도 잘 안 떨어지고 그 다음에 최대한 수확량도 많은 시기가 이렇게 꼬투리가 반쯤 갈변 현상이 일어났을 때 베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태를 봐서 베는 게 제일 낫지, 날짜 계산하면 상당히 어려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매년 몇 번씩 해다 보면은 요 시기에 들깨를 베는 시기가 됐구나 하면은 거의 어김없이 맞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제 농도사처럼 주말에만 올 수 있기 때문에 주중에 오기가 힘들다 그러면 들깨가 약간 덜 익더라도 벨 수밖에 없고, 또 조금 많이 익은 상태에서 벨 수밖에 없습니다. 그 한 2, 3일 정도의 차이는 감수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깨는 이제 늦게 수확하게 되면 껍질이 단단해지고 맛도 좋아지기는 하나, 그러나 이렇게 늦게 수확하면은 다 떨어지겠죠. 이 들깨알들이 이렇게 바닥에 떨어지면 이거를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잘 익은 상태에서 적정한 시기에 수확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깨를 벨 때는 흐린 날, 오늘 상당히 좀 흐립니다. 날씨가 이렇게 좀 꾸물꾸물하고, 그 다음에 아침이나 저녁 때 베야지 들깨가 빼짝 말라가지고 떨어지는 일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들깨를 베고 나서는 이렇게 꼬투리가 가능하면 위쪽으로 되도록 이렇게 뉘어 놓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여기 뿌리 부분이 가능하면 이 고랑 가운데 이렇게 빠지게끔 해가지고 두둑 위쪽으로는 이렇게 들깨를 쭉 뉘어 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거꾸로 매달아 놓으면 당연히 들깨알이 막 쏟아지겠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덜 쏟아지라고 꼬투리 쪽이 좀 위로 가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들깨베기를 마치고 통풍이 잘 되게 밭에 말린 다음에 날씨가 좋으면 일주일 정도, 그리고 날씨가 좀 흐리거나 비가 오거나 그러면 한 14일 정도, 한 10일 전후에서 다시 털면은 거의 맞겠더라고요. 그 다음에 들깨는 이렇게 좀 음지진 곳이나 구석진 곳 이런 곳에서도 잘 자라니까 그냥 틈나는 곳마다 이렇게 들깨를 심어놔요. 그러면은 거의 뭐 풀밭에서도 같이 풀하고 엉겨서 이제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들깨를 약간 빈 터만 있으면 나무 근처인데 이렇게 심어놓고 농도사는 밭을 최대한 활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쪽은 뭐 참치나물 밭인데 완전히 뭐 참치꽃도 이렇게 지금 사그라드는 상태에서 완전 풀밭이 된 상태고, 블루베리 나무, 땅두릅나무, 그 다음에 대파하고 여기는 알타리무 이렇게 하고, 이쪽엔 들깨 쭉 심어 놓고 한 거의 다 뱄어요. 한 두 고랑 정도만 남아 있는데 이렇게 꼬투리가 좀 많이 마른 것도 있고, 이렇게 조금 덜 마른 것도 있고, 그러나 이제 평균을 따진다 그러면 꼬투리가 반 정도 익었을 때, 갈변 현상이 일어났을 때 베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런 상태죠, 사실. 그 다음에 잎이 이렇게 베다 보면은 막 우두둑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 정도 우두둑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서너 잎씩 정도 이렇게 떨어진다 그러면은 그때 수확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닥을 보면 잎이 떨어져 있어요. 일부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보면서 수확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상 주말농장 농장지가 들깨밭에서 들깨 베는 시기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